안녕하세요. 주부가짜입니다. 모두 가드닝 잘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5월 23일 목요일 오후 2시고요. 베란다 온도를 보니까 27도예요. 이제 점점 더울 날만 남아있죠? 오늘 아침에 댓글을 하나 봤는데요. 저번 삽수 나눔에 당첨이 됐는데 왜 연락이 없었냐, 연락이 없냐라는 댓글을 다신 분이 계셔갖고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번호를 이제 참여하면 참여 번호를 드리잖아요. 그 참여 번호가 당첨된 번호인 줄 알았나 봐요. <laughs> 그래갖고 당첨됐는데 연락이 없어서 글을 남긴다라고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댓글에다가 그거는 참여 번호고 당첨되신 분들은 두 분이 계셨고 그분들에게 다 나눔해 드렸다라고 댓글을 남겨드렸거든요. 근데 혹시나 제 노파심에 제 주부가짜 채널에 댓글을 저희 구독자분들도 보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냥 그 글만 봤을 때는 당첨됐는데 연락도 없었다라는 글이니까 삽수 나눔해놓고서는 연락도 없고 안 보내준 거 아니야? <laughs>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거든요. 아니죠? 근데 없으시죠? 근데 혹시나 제가 노파심에 지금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댓글에 저희 집은 동양이고 관엽은 키우고 있지만 꽃피는 식물은 특히 제라늄, 카랑코에 이런 꽃피는 식물들은 잘 안 되고 죽던데 어떻게 이렇게 꽃이 잘 피는 거죠? 라고 댓글을 남기셨거든요. 저도 처음에 관엽부터 키웠었거든요. 관엽 키우다가 이제 제라늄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제라늄을 키우게 됐는데요. 저희 집은 동양이고 6층인데 저층이라면 저층이거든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도 처음에는 이런, 지금도 여기 보면은 아디안텀, 관엽들 좋아하거든요. 아디안텀인데 엄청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죠. 근데 어떻게 꽃이 잘 피는 거죠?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요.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90% 이상이 햇빛이에요. 햇빛인데 우리 중요한 게 햇빛, 물, 통풍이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저는 가장 중요한 게 햇빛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90% 이상이 햇빛이에요. 근데 동양이다 보니까 햇빛이 많이 안 들어오잖아요. 지금 오후 2시 시간이에요. 저희 집 햇빛 없잖아요. 보시는 대로 식물등이 켜 있어요. 식물등이 켜 있는데 보세요. 엄청 꽃들이 만발이죠.
햇빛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식물등을 켜주면서 이렇게 제라늄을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듯이 제라늄은요, 저 초보일 때 몰랐을 때 화원에서 데려온 제라늄 한 달 정도 물 안 줬다니까요. <laughs> 동양은 이제 봄 이후부터는 여름에도 햇빛이 잘 들어오잖아요. 깊숙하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을 안 줬음에도 불구하고 꽃이 폈어요. 신기하죠? 한 달 이상을 물을 안 줬는데도 꽃이 폈어요. 그거는 햇빛이 진짜 중요하다는 얘기거든요. 한 달 이상은 제라늄은 버틸 수 있었는데 이제 꽃까지 핀 거는 햇빛이 있었기 때문에 꽃이 폈던 거예요. 그리고 통풍은 시켜주면 좋죠. 그런데 저 초보일 때 몰랐을 때는 통풍 그런 거 뭐 서큘 같은 거 안 틀어줬기 때문에 막 하엽도 지고 많이 그랬어요. 근데 꽃은 폈어요. 그 이유는 햇빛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동양이어도 아침 햇빛이 있거든요. 봄, 여름에는 저희 집에 동양이기 때문에 햇빛이 깊숙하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또 질문을 또 하시더라고요. 식물등은 언제부터 켜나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시간대 알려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봄, 가을, 겨울은 똑같아요. 햇빛이 없는 날, 비 오는 날은 아침부터 켜줘요. 그리고 저녁 7, 8시에 이제 꺼주고, 햇빛 좋은 날은 저희 집이 11시 반, 12시면 햇빛이 사라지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 11시 반, 12시부터 밤 8시, 9시까지 그렇게 켜주고 있어요. 대략 식물등이 켜져 있는 시간은 9시간에서 10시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보세요. 아랫부분. 여기에는 거의 꽃이 없잖아요. 여기는 햇빛이 안 들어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꽃이 거의 안 폈어요. 그런데 여기 창가 쪽 그리고 식물등 있는 쪽은 엄청 많이 폈죠. 그리고 저쪽에 선반에 제가 LED 식물등을 달은 지 얼마 안 됐긴 했는데 확실히 식물등을 달은 뒤로는 꽃대들이 많이 물었어요. 이 거실 베란다 쪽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안방 베란다에 나다케이가 엄청 예쁘게 폈거든요. 그 꽃 보여드리고 거실 베란다로 갈게요. 그 전에 얘 너무 예쁘죠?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UV 4.21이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엄청 예뻐요. 얘가 요즘에 리즈 같아요. 엄청 예쁘죠? 5월, 6월달이 로즈형 제라늄들이 예쁘게 피거든요. 근데 이 친구도 로즈형으로 이렇게 예쁘게 잘 피고 있답니다. UV 4.21. 이 친구가 유럽 제라늄 나다케이라는 제라늄인데요. 얘도 너무 예쁘죠. 장미 화형으로 이렇게 폈는데 좀 전에 제가 보여드린 러시아 제라늄 못지않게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대신에 꽃송이가 좀 작아요. 얘는요. 작게 이렇게 장미 화형으로 폈어요. 나다케이 너무 예쁘죠. 얘도.
짜잔! 거실 베란다로 왔어요. 오늘 영상은 딱히 뭐 또 주제가 없어요. 그리고 정보도 없어요. <laughs> 주부가짜의 꽃수다예요. 꽃수다. <laughs> 꽃수다인데 어쨌든 어떻게 꽃이 피나요? 라고 질문을 하셔가지고 지금 그걸로 말씀을 드리긴 할 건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식물등을 달았단 말이에요. 여기 식물등을 선반에 다 달았어요. 여기도 달았고요. 이케아 선반에도 달았고, 여기 선반 5단 선반에도 식물등을 달았거든요. 식물등 바를 18W짜리 하나를 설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광량이 그렇게 센 편은 아니어서 약간 그래도 웃자람은 있긴 있어요. 웃자람은 있긴 있지만 전에 식물등 없을 때는 이런 꽃 핀 거 거의 상상을 못 했거든요. 생각을 못 했는데 이렇게 꽃 피고 꽃대도 다들 많이 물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얘 봄날엔 얘도 이렇게 꽃대 물었고요. 안나자넷이 꽃피기가 힘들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 꽃대를 물었어요. 이렇게 보면은 식물등의 효과가 진짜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집은 동양인데 꽃이 안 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잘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햇빛 있는 곳에 제라늄을 놔뒀는지, 햇빛이 없으면 거기에 식물등이라도 켜놨는지, 햇빛만 있으면 제라늄은 정말 펴요. 이 꽃 있죠? 드림러버. 얘도 제가 2년 반 거의 3년 다 돼가는 친구예요. 드림러버. 근데 물론 제가 순짓기도 잘 안 하고 수형을 안 잡아줬기 때문에 그렇게 막 땅딸만하게 자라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꽃이 많이 폈다니까요. 2년, 1년 반, 2년 정도 이렇게 순짓기 해주고 또 가지치기도 하고 이렇게 수형 다듬어 주면 1년 반, 2년 정도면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거든요. 대신 햇빛이 진짜 필요해요. 그런데 그 햇빛이 부족한 우리 동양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식물등. 식물등이 진짜 있어야 돼요. 식물등 없으면 저 이렇게 꽃 못 펴요. 이렇게. <laughs> 어느 정도는 피긴 피겠죠. 한두 송이 정도는 피긴 피겠죠. 아침에 햇빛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예쁘게 많이 피지는 않겠죠. 식물등으로 인해 가지고 저는 진짜 많이 도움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드림러버 되게 많이 고전 제라늄인데 많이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너무 또 코스모스 꽃처럼 예뻐가지고 한들한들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얘를 계속 2년, 3년째 키우고 있는데요. 이렇게 수형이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저도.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외목대가 아니에요. 외목대는 아니고 가지들이 여러 개 이렇게 나 있고 이렇게 좀 많이 웃자라긴 했죠. 이제 꽃 보고 나서 이제 싹둑하고 또 가지치기 해서 삽목할 거 있으면은 삽목하고 이제 또 수형을 다듬어 줄 생각이에요. 그리고 어제 10,000원의 행복 분양한 거 오늘 다 보내드렸거든요. 그러면 또 <laughs> 자리가 공간이 또 남을 거 아니에요. 내보냈으니까. 그래서 제가 짜자자잔! 또 분양을 저도 받았답니다. 빨간색도 예쁘긴 한데 보라색 계열의 제라늄이 저는 또 눈에 띄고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는 러시아 제라늄 고딕이라는 러시아 제라늄 데려왔고요. 그 다음에 얘는 로타 룬드버그라는 유럽 제라늄인데 얘도 찐 자주색, 찐 보라 색깔로 피더라고요. 그래서 스텔라인데 얘도 있길래 같이 데려왔고요. 그리고 얘는 좀 가격이 있어요. 얘는 UV 카르타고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 얘가 하이브리드 종이에요. 좀 크게 자라는 종이긴 한데 꽃이 예뻐가지고 얘도 이렇게 데려왔답니다. 저 주부가짜 분양 내보내면 저도 분양 받아요. <laughs> 분양 받은 거에 돈은 더 쓴다는 거. <laughs> 다들 그러시죠? 러시아 제라늄 2개하고 유럽 제라늄 스텔라 이렇게 하나 드렸는데요. 예쁘게 키워가지고 꽃 피면 또 보여드릴게요. 맨날 제가 꽃을 보여드려가지고 그 꽃이 그 꽃인 것 같아요. 이제 새롭게 핀 꽃들이 거의 없긴 해요. <laughs> 뭐를 보여드려야 될까요? 저번 영상에 제가 언박싱 했을 때 데려왔던 타에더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이렇게 꽃이 폈어요. 겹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 친구만의 그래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예뻐요. 그리고 수형이 그렇게 크게 자라지 않는 종이라고 그래서 그게 더 마음에 들어요. 타에더 예쁘죠? 이 친구는 보른홀름이에요. 너무너무 예쁘죠? 예, 유럽 제라늄인데 얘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장미화형으로 5월, 6월 달에 이렇게 예쁘게 펴요. 보른홀름.
타마르셀 또 예쁘게 피고 있어요. 타마르셀. 얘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자라는 거는 진짜 크게 자라가지고 자리 차지는 많이 하지만 꽃이 이렇게 예쁘니까 안 키울 수가 없죠. 타마르셀 예쁘죠? 또 예쁘니까 또 보여드릴게요. 이리다 마더스 로즈. 로즈용으로 피는 제라늄들이 정말 예쁘게 피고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리다 마더스 로즈 예쁘죠? 이 친구는 타이라 시베리안 로즈예요. 얘도 로즈용으로 엄청 예쁘게 폈어요. 한번 멱살 잡아볼게요. 예쁘죠? 앤틱 로즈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진짜 어느 러시아 제라늄 못지않게 진짜 예뻐요. 앤틱 로즈. 오늘의 주부가짜의 꽃수다는 물병자리 별 이 꽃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